다아교실 상황인지이야기 누가누가 이길까? 가위바위보 동화 시작합니다. 가위랑 바위랑 보는 매일매일 싸워요. 오늘도 투닥투닥, 내일도 투닥투닥. 얘네들 왜 이렇게 싸울까요? 정말 모르겠어요. 가위랑 바위랑 둘이 싸울 때면 바위가 늘 이겨요. 가위는 바위를 만나면 너무너무 무서워요. 내 멋진 가위날을 저 딱딱한 바위가 쿵! 으앙, 내 날카로운 가위날이 울퉁불퉁해졌잖아. 도망가자! 가위는 보를 만나면 하나도 무섭지 않아요. 나풀나풀 보자기 정도야 뭐. 내 날카로운 가위날로 쓱싹쓱싹 하지 뭐. 으하하하! 가위랑 보가 만나면 가위가 이겨요. 가위랑 가위가 만나면 똑같아요. 비겼다. 가위랑 가위가 만나면 어라, 우린 같은 편이잖아. 싸울 필요 없지. 우리 둘은 똑같아요. 바위는 보를 만나면 너무 힘들어요. 저 보자기가 나를 감싸고 눈 가리기 공격을 하면 <coughs> 숨 막혀, 안 보여, 항복, 항복. 바위랑 보가 만나면 보가 이겨요. 바위랑 가위가 만나면 바위가 이겨요. 바위는 가위를 만나면 하나도 힘들지 않아요. 단단한 머리로 박치기 공격! 가위의 이빨이 우스스. 어떠냐 내 박치기 맛이! 바위랑 바위가 만나면 어라, 너도 바위잖아. 우린 똑같은 바위들이에요. 바위랑 바위가 만나면 똑같아요. 비겼다. 보랑 가위가 만나면 가위가 이겨요. 빵야 빵야! 가위총이다. 보는 가위를 만나면 너무 아파요. 나풀나풀 내 멋진 보자기가 가위에게 싹둑. 아야야, 내 머리카락 너무해. 보는 바위를 만나면 하나도 안 아파요. 바위 위로 쓱 날아가서 눈 가리기 공격이다. 어때, 하나도 안 보이지? 숨도 못 쉬겠지? 보랑 바위가 만나면 보가 이겨요. 어? 보랑 보가 만나면 똑같아요. 비겼다. 보랑 보가 만나면 우린 같은 팀이야. 너울너울 춤을 추며 놀아요. 우린 친구잖아. 가위랑 바위랑 보가 모두 다 만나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 누가 누구에게 이기는 거지? 오, 오, 오? 모르겠어요. 에라 모르겠다. 비겼다. 어휴, 얘들아, 그만 좀 싸워. 가위랑 바위랑 보랑 누가누가 이길까? 오늘의 이야기 끝. 안녕.